현대 교회는 천국에서 추방되었습니다. 현대 교회를 상징하는 라오디게아는 신앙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평가는 천국에서 쫓겨날 것이라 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가장 큰 장애 요소는 그들이 부자인 이유가 큽니다. 부유한 삶에서 오는 안일함은 굳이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먹고 살만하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물론 배부르고 따뜻하지만 더 소유하기 위해 무한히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습니다. 부자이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온통 돈을 숭배하는 마음으로 가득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평화롭고 먹거리가 해결된 적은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먹는 문제가 아니라 사치와 더 많은 돈을 쌓기 위해 끝없이 경쟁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믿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속속들이 아는데 내게는 내가 좋아할 만한 구석을 거의 찾을 수 없다. 너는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너는 진부하고 정체되었다. 지금 내가 열심을 내지 않으면 너를 토하기 시작할 것이다. 토한다는 뜻은 천국에서 추방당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비참하고 가련하고 가난하니 천국에 머물 집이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벌거벗었으니 천국 바깥으로 쫓겨났을 것입니다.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상태는 영적으로 잠자고 있다는 말입니다. 미지근한 신앙과 다가올 심판에 대비하는 무관심은 많은 사람들을 파괴와 죽음의 교차점에 놓았으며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양다리 신앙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현대 교회 중에서 얼마나 많은 신자들이 이런 비참한 상황에 처한 것일까요? 그럼에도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는 자라 부르시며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오래 기다리셨고 지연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셨습니다. 주님은 현대 신앙의 세 가지의 잘못된 원인과 처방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나에게서 불로 연단된 금을 사라고 합니다. 그들이 미지근한 이유는 연단이 없기 때문입니다. 불로 연단된 금이 상징하는 것이 불순물이 없는 정제된 믿음이라면 그들은 지금 죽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연단은 누구에게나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겠다는 결단하고 힘쓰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받을 준비가 된 사람에게 주십니다. 연단이 없으면 천국도 없고 상급도 없고 승진도 없습니다. 세상의 방식과 죄악을 떠나기 위해 분투하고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내게서 사라는 것은 주님을 선택하라는 것, 두 마음에서 하나만 선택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만 갈망하기로 결심해야 하고 그렇게 매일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문 밖에 계신 주님께 문을 열어드리는 것으로 인정되는 행위입니다. 둘째는 흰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합니다. 그들의 현재 상태는 벌거벗었습니다. 벌거벗은 것은 옷이 더러워진 것보다 더 나쁜 상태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옷에는 구원의 옷과 옳은 행실의 옷이 있는데 구원의 옷도 없으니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졌습니다. 구원의 옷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인데 너무 더러워져서 벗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배교가 꼭 종교를 버린 것이 아니라 합당한 상태에 미치지 못한 것입니다. 이 경우 오히려 진리의 도가 비방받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아마 그들은 오랫동안 진리의 말씀이 억제되며 미지근한 상태로 살았던 것 같고 한번 고정된 신앙은 나이가 들어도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누가 이런 신자로 양육한 것일까요? 벌거벗은 그들은 옷을 사야 합니다. 그들의 행위는 온전하거나 합당하지 않습니다. 더러운 행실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내고 세상의 정욕을 떠나 순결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매일 기도하거나 성령 안에서 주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셋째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사야 한다는 것은 세 요소의 원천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이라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공통적으로 기도 생활과 말씀에 순종하여서 세 가지를 살 수 있습니다. 안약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안약은 보게 하는 기능이고 반대로 볼 수 없는 상태는 소경입니다. 이사야는 말씀에 무지한 그들을 맹인이라 하셨고 주님께서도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는 듣기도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보는 자들이 있고 귀가 열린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누가 이런 자들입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닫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노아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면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신앙생활에 만족하지만 주님께서는 불합격 처리하셨습니다.
자신이 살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건축가들입니다. 지혜로운 건축가들이 되어 천국의 영구적인 저택을 짓도록 합시다. 아멘.